안녕하세요. 저는 영산강 문화관에서 근무하고 있는 문화예술교육사 조가연입니다. 저는 이곳에서 환경과 예술을 결합시킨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하고 있는데요. 제가 기획한 영산강에서 놀자 환경동화 프로젝트는 동화 속 내용을 영산강으로 재해석하여 이루어진 프로그램입니다. 무엇보다 저는 참여자들이 재미있게 즐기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서 하나의 장르가 아닌 여러 장르를 융합한 놀이 형태로 기획을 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참여 아이들에게 재미있었다는 이야기, 짧아서 아쉬웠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제일 뿌듯했던 것 같습니다. 영산강 문화관에서 자연과 함께하며 예술로 나 자신을 표현하고 환경의 중요성을 체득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었길 바랍니다.
스토리텔링으로 구성한 환경예술놀이는 신체 움직임을 기본 바탕으로 미술과 음악이 접목된 문화예술 체험활동으로 흥미와 재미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영산강의 자연과 다양한 동식물을 알리고 환경을 지켜야 하는 이유와 방법을 인식하며 우리가 살아가야 할 자연을 건강하게 지킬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합니다. 더 나아가 문화예술 교육으로 환경예술놀이는 서로를 이해하고 소통하면서 유대감을 형성하고 타인에 대한 존중과 배려를 배울 수 있습니다.
음, 이거 고무 조끼요. 유치하실 땐 조끼이랑 그 카드 뒤집기 같은 거요. 플라스틱 페트병 같은 거 조각, 조각난 거 주운 거야. 친구들이랑 같이 가지고 재밌었어요. 저는요, 발가락 낚시요. 왜냐면 눈 감고 낚시를 하니까 재밌었어요. 분리배출도 알게 됐고 영산강의 동식물도 알게 됐습니다.
발가락 낚시로 쓰레기를 줍고 분리수거를 했어요. 그게 재밌었어요.
도장이랑 그 네임펜으로 티셔츠를 꾸며서 나만의 티셔츠를 만들어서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놀이터에서 친구들이 쓰레기를 버릴 때 다시 집으로 가지고 가라고 이렇게 음. 이야기하는 모습을 보고 아, 이런 프로그램을 참여해서 아, 이런 변화가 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좀 뜻밖이었어요. 이런 환경 프로젝트를 아이가 이제 좋아할 거라고는 전혀 생각을 못했는데 도움도 되고 우리 환경을 살리는데 조금 더 생각하는 시간을 갖게 됐어요.
환경동화 프로젝트 또 만나요.